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여러 가지로 불가능할 때 그때 예수의 말씀을 따를 수 있어야 합니다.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의 신하가 예수의 말씀을 믿고 가는 이유가 무엇이냐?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이가 죽지 않고 살게 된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말씀하시는데 이 예수님의 말씀으로만 인해서 아이가 죽지 않고 살아나는 이와 같은 일이 과연 가능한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해하기는 어렵지만 그 말씀을 믿음으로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음을 일깨우고 싶으신 하나님의 심정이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신가? 말씀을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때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알고 따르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말씀을 믿고 가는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질 때 그는 내려가는 길에 그 종들로부터 아이가 살았다고 하는 그러한 소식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이루어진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여러 가지 불가능할 때가 있는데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불가능할 때 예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예수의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그가 큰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 참으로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불가능할 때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불가능할 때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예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불가능할 때 예수의 말씀을 따라야 됩니다. 불가능할 때 예수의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확신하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으로 불가능한 가운데 살아갈 때 그는 바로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크나큰 구원의 은혜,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큰 구원은 누가 누립니까? 믿음으로 사는 자가 얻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불가능해도 예수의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해가 안 되어도 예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힘들어 보여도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확신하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으로 살아갈 때 불가능한 것이 해결이 되어지고 불가능한 것이 참으로 극복이 되어지는 큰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아서 큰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불가능한 가운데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기회를 가지는 그와 같은 역사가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